음, 사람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희망을 찾아보려고 하지만 세상 어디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희망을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천들이 절망하여 쓰러진 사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켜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근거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열한 달을 꽉 채우고 지금 이제 십이월에 거의 삼분의 일이 날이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다 보니까 어떻게 여기까지 살아왔는지 각자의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돕지 아니하시면 결코 이 자리에 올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또 어떤 이들에게는 평범, 평범한 일상 가운데 살았겠지만 또 누군가는 뜻밖의 불행으로 안타까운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병원에서나 또 어디, 응? 힘든 가운데 어렵게 살아가는 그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결국 죽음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장막집이 언제 무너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결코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살아야 죽음 앞에 두렵지 않은 인생으로 살아갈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걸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아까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를 갖고 거의 사십여 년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불편한 몸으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구걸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은 그 인간이 나면서부터 모든 자들에게 손가락질 받게 되고 죄인인 것처럼 취급을 받고 삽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면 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선생님, 저 사람은 나면서부터 맹인이 되었습니까? 그 자신 때문입니까? 아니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죄 문제를 거론을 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을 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죠. 유대인들은 어, 무슨 병에 걸리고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것이 죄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통적인 신앙의 방법이죠. 몇 가지, 그 중에 이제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욥이 고난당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그를 바라볼 때 정말 저는 완전한 자라고 말했고 당대 의인이라고까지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불행을 겪게 되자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 찾아와서 한 사람 한 사람씩 그에게 죄에 대해서 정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죄 때문에 네가 이렇게 된 거야. 네 자식들도 죽었고 네 재물도 다 떠나간 거야. 이제 죄 때문에 네가 모든 것을 잃었으니까 하나님께 회개하라. 죄를 뉘우쳐라. 그런데 욥이 자기는 하나님 앞에 아무리 봐도 죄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며 실갱이를 벌이게 되었죠. 그런데 이때도 베드로, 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저 맹인이 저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하면서 그 죄 문제를 거론하게 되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니다. 이거는 누구의 죄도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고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의 죄를 죄에서 해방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음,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훨씬 이천 년 전에 이미 예수님은 어떻게 태어나시고 어떠한 인생을 살아갈 것이라는 것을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만, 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갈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네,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힘들고 불행하다는 게 아니라 이 현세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앞으로 가야 할 저 영원한 천국집에서 살아야 되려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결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이 땅에서 사는 것은 기간이 정해져 있고 언제 갈지 누가 먼저 가고 누가 나중 가냐의 문제지 아무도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만물이 그렇죠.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든 생, 생명 있는 것들은 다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바로 이런 예수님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끈, 우리 힘으로 끊을 수 없는 죄의 사슬에 매여서 세상에 헛된 것을 구걸하며 살아갑니다. 누군가가 그러셨죠. 이 땅에 사는 것은 결국 땅 따먹기 하는 거라고. 여기가 내 땅이고 여기는 내 것이야. 내 거, 내 거, 내 거 주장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갈 때는 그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빈 털터리, 빈손 인생으로 갈 것인데도 사람들은 그 허망한 것을 쫓아서 온갖 나쁜 짓과 또 온갖 하지 못해야 될 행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속이고 남도 속이고 자신에게 죄를 짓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결코 거룩하신 하나님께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을 보내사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못 박히사 그의 피로 값을 치르셨고 우리는 대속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죄인에서 의롭다함을 얻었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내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아멘.
보통 요즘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있지만 그것을 나타내질 않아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이 땅에서 본이 된다면 과연 그렇게 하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봐도 내세울 것이 없으니까 예수를 주라 시인해야 되는데 시인을 못하는 거예요. 그걸 본인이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마지막에는 저 영원한 천국을 가게 될 때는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입으로 나오지 않고서는 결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셨기에 오늘 우리가 죄의 사슬에서 끊어져서 세상의 것을 구걸하는 인생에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인도자가 되시는 예수, 보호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안 계시다면 인생은 결국 실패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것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인생을 살 때 세상의 것을 구걸하는 죄의 종의 신분에서 아버지 것을 풍성히 누리는 자녀의 신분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은 세상과 더불어 살아야 되죠. 세상에 속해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미 천국 시민권을 가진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산다고 해서 이 땅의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결코 그거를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런 고난을 받고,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저런 사고를 당하고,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저런 어려움을 겪지? 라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자신이 살아계시다는 걸 나타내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때로는 우리가 감당치 못할 어려운 일들이 생기기도 해요. 그렇지만 정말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찾죠. 더 가까이. 두 번째로는 일으키는 인생을 삽니다. 베드로는 구걸하고 있던 못 걷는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켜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구걸하는 삶을 살지만 예수님을 믿고 나면 그 삶이 완전히 변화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의 인생은 예수를 믿기 전과 후가 확실히 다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인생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을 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해놓고 세상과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내가 세상에서 하던 일을 그대로 하고 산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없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 자신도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몸도 거룩해야 되고 마음과 생각도 입술의 말도 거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이 바르지 못한 길을 가고 있는데 그걸 바, 좌시하고 가만히 방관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자식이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교훈도 하고 징계도 내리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모가 자식을 죽이기까지 때리지는 않잖아요. 말로는 그러죠. 너 호적에서 빼버린다고. 하지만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호적에서 빼진 않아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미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입술로 시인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삼으시지, 우리가 살다가 죄를 지었다고 아예 그 인생을 없애버리진 않으시는 거죠. 비록 여기에서 한 가지 제가 일으키는 인생을 살아가는 때 예를 든다면 우리 바울과 같은 사람이 있죠. 바울은 어쩌면 이방인들을 위해서 세워진 예수님의 제자인 거예요. 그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산헤립에 아주 큰 높은 그런 위치에도 있는 그런 사람이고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학자의 아주 제자, 우수한 제자이기도 했고 또 히브리인이 가질 수 없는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고 정말 율법이나 신분이나 이런 걸로 따져서 이 사람은 감히 누구를 이 사람한테 정죄하거나 감옥에 보낼 정도로 그런 하찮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분이 예수를 믿고 난 후로는 자기의 그 모든 그 거짓된 잘못된 그런 신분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오직 예수만 위해서 사는 그런 사도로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다고 날마다 강조하며 날마다 나는 죽노라라는 고백을 하는 그런 사도 바울이 잘못은 없었지만 그래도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삼십이 절에 보면 한밤중이 되었을 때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자 다른 죄수들이 귀를 기울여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이 기반부터 흘리게 되었죠. 곧바로 감옥문이 열리고 죄수들도 묶고 있던 쇠사슬도 다 풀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일어났고 옥문이 열렸고 죄수들도 다 풀렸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을 통해서 충분히 달아날 수도 있었는데 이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자 그때 감옥문이 열리자 간수는 너무도 놀라가지고 죄수들이 다 도망갈까봐 그, 그 후에 그 뒷감당을 할 수가 없어 자결하려고 목숨을 끊으려고 했을 때 로마 군인이 탈옥을 맞지 못한다는 것은 곧 죽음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때 바울이 소리쳤어요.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시오. 우리가 다 여기 있어요. 그랬더니 간수가 등불을 대고 달려와서 확인해보니 아무도 나가지를 않았던 거예요. 그 중에 제일 큰 죄인이 누구겠어요? 바울과 실라였죠. 그 다른 사람은 가도 어쩔 수 없지만 바울과 실라는 엄청난 큰 죄인이기 때문에 그들이 거기 있는 것만으로도 자기는 안심을 하고 이렇게 막 당시 무서워서 오히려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면서 질문을 했어요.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그가 이 질문을 했겠어요? 날마다 감옥에 갇혔지만 바울과 실라는 그 속에서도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날마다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것을 이 간수장도 듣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그들에게 달려와서 물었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그랬어요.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 집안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그와 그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해주었던 겁니다. 이렇게 비록 몸은 구속을 받아서 갇혀 있지만 예수를 믿은 사람은 그러한 주변의 환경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믿으라고만 한 것이 아니고 무엇을 믿을지를 전해줬다는 거죠. 믿기만 하면 되는데 그 믿어야 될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죠. 이단 신천지에서부터 이단 종교들이 너무도 많이 있어요. 뜻하지 않은 이슬람 종교까지 몰려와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따르고 또 거기에는 많은 돈과 이런 재정이 있으니까 그 돈으로도 사람들을 유혹해서 지금은 정말 이 말세 지말에 어떤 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정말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지를 확실히 알고 그 믿는 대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간수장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렸을 때 바울은 그만 구원한 게 아니라 그 집안 식구들까지 다 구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그 간수는 그들을 데리고 그 바울과 실라의 상처 부위를 씻어주고 그리고 그와 당장 그 온 집안 가족들이 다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는 데려가서 음식도 대접하고 자신이 그 하나님을 믿게 된 것으로 인해서 큰 기쁨이 찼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성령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이, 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 된 자도 결국에는 예수님이 근거 없는 내게 없거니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까 뻘떡 일어나서 그가 기뻐 뛰며 춤추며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하나님의 성전이었어요. 성전에 여기 팔 절에 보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네, 바로 이 구걸하는 인생이 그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니까 그거, 그 해결된 그 장본, 그 어디서부터 그 일이 해결되었는지를 알게 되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죠.
아멘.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그 존재, 그 위대하신 분에 대해서 감사의 찬양을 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입니다. 미문 앞에서 구걸하며 못 걷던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를 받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한 거예요. 네, 그가 그렇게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때까지 거의 사십 년을 그렇게 그 구걸을 하고 있어도 아무도 자기 인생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자기에 대해서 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려주질 않았는데 이 베드로와 요한은 달랐던 거죠. 바로 하나님을 믿게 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저 영원한 천국에 살 곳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죠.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볼 것은 나병 환자 열 명, 나병 환자가 된 열 명이 있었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십구 절에 보면 십칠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들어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방인인 거죠. 원래 예수님은 항상 그렇게 말했잖아요. 자, 자신의 떡을 취해서 이방 개에게 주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여기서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그 중에 유대인도 있었을 테고 이방인들이 있었는데 그 유대인들은 온데간데 없고 히브 사마리아 사람이 찾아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거예요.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을 내가 고쳐줬는데 다 깨끗함을 받지 않느냐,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갔냐 라고 물었을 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서 나를 고쳐주소서 해서 고쳐주고 나면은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계속 나와서 말씀 듣고 찬양하며 예배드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모든 것을 자신의 욕구를 채우면 떠나가 버린다는 거죠. 그런 것이 우리 인간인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고침을 받은 나병 환자는 분명 모두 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열 사람 중에 단 한 사람만, 그것도 이방인이, 그 사마리아인이 자기 몸이 나았다고 예수께 돌아서 엎드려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칠 장 십구 절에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셨더라. 예, 맞아요. 우리의 육신은 고쳐져요. 그렇지만 자기가 그 죄사함을 얻으려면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아버지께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육신으로 사는 건 이 땅에서 잠시 사는 거지 이 육신을 가지고 천국을 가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의 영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 육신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 영이 살아야 될 것을 잊어먹고 알지도 못하겠지만 그냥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날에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스가랴 십삼 장 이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사기로 하여금, 사기라는 것은 선지자로 말미암아 거짓말을 말하게 하는 더러운 영입니다. 그 영에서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이 땅에서 떠나라. 네, 이분들이 바로 누구예요? 우리가 성경에 알다시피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병도 고쳤는데 주여 나를 모르겠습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러셨어요? 난 네가 도무지 누군지 모르겠다. 예, 이거는 평범한 성도들한테 한 게 아니라 내, 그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섰고 높임 받았고 능력받고 은사를 가졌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니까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나는 너희가 누군지 도무지 모른다라고 했던 거예요. 그건 뭐예요? 더러운 영이 잡혀서 세상에 그 헛된 말을 하고 사-, 났던 거죠. 우리가 그 모세 오경에 보면은 애굽 땅에서 출애굽할 때 어땠어요? 모세도 기적을 행했고 그 애굽 땅에 살던 마술사들도 기적을 행해요. 꼭 우리가 뭘 나타낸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고 할 수는 없죠. 이 세상에는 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 신들도 나름대로 기적을 일으켜요. 근데 그들의 끝은 뭐예요? 결국에는 자기 욕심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그 일을 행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적을 행하기도 하고 은사를 나타내기도 한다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우리는 정말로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고 예수님께서 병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도 다 고치셨는데 쫓아내고 하셨는데 자기 목숨을 구하지 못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겠어요? 얼마든지 도망갈 수도 있었고 그 일을 당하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미리 아셨잖아요. 그래서 로마 병사가 잡으러 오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던 거잖아요. 새벽이 될 때까지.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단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하지 못해서 나름 자고 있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책망했어요? 너희가 나를 위해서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가 없더냐라고 야단을 쳤잖아요. 지금도 우리는 이 나라, 우리가 알다시피 얼마 전에 불미스러운 정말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할 수 있는 큰 일이 있었어요. 이 일로 인해서 국민들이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았겠어요. 이 일로 인해서 대통령이 신뢰를 잃었죠. 이런 일을 볼 때 정말 이분이 하나님께 의지했더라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도 늦지는 않았죠. 아직 임기도 남아있고. 그러나 감사한 것은 다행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었잖아요. 물론 뭐 기독교인들이 꼭 대통령을 옹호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나라가 안정되는 걸 원하잖아요. 국민들이 안정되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 손으로 뽑은 지도자가 안정돼야 되기에. 하지만 뭐 이런 거 가지고 제가 여기서 말할 수는 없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의 손을 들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원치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일들로 인해서 어떤 사람은 더 하나님께 나와서 엎드려서 정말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만날 만할 때 나를 찾고 부르짖으라. 나를 만나, 그러면 만나주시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기다리지 못해서 세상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우리 하나님은 정말 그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끝까지 오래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인간은 본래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창조된 존재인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신이 누리고 가지고 있는 거죠. 세상은 그렇더라고요. 좀 잘 되면 내가 내가 큰 교회에 목회하시는 분들도 마치 그것이 자기의 능력이냐, 그것이 자기의 인격이냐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을 볼 때 정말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이 두렵지 않을 수가 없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썩어질 영광에 대한 그 유혹이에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사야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을 가슴 깊이 모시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항상 감사하고 찬송하며 기뻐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의 짐을 지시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믿고 높이 감사하며 기뻐 춤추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자신을 위하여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로 이렇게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오늘 여기서는 그냥 한 절만 읽어볼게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엄청 엄청 은혜가 크셔요. 우리를 이, 이 나라에서만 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 가운데서 너를 뛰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는 자리에는 다 유대인들이 있잖아요. 그 나라의 재정은 다 유대인들이 관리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도 이스라엘에 왜 그렇게 하겠어요? 그 미국의 모든 그 월스트리트에 있는 모든 그 주가 주식을 다 유대인들이 관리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상기하시고 깨닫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찬송.